음, 자, 볼게. 음. 자, 점에 대하여 대칭 이동하는 거 뭔가 공식처럼 적어놨지만 당연히 외울 필요는 없다. 알았지? 자, 어차피 외워봤자 쓸모없고 우리가 어떻게 풀어나가야 되는지만 이해하고 있으면 돼. 자, 그러면 일 번부터 한번 생각해보자. 자, A라는 점이 있대. 자, 이 마이너스 삼이라는 점이 있는데 얘를 P라는 점 마이너스 이 일에 대하여 대칭 이동시킨 점의 좌표를 구하시오라는 거야.
네.
자, 그러면 그림부터 그려보자. 자, A라는 점이 이렇게 있겠지. 이 마이너스 삼이 있을 거고, 자, 여기에 P라는 점이 있을 거야. 마이너스 이 일이라는 점이 있지. 됐지? 자, 그러면 얘를 우리가 P에 대하여 대칭 이동시킨 곳의 위치를 파악해야 된다고. 됐지?
네.
자, 그 위치는 어떻게 되냐면 A에서 P에 이렇게 선을 그었을 때 거리가 똑같게 만들어주는 점. 됐니? 여기가 대칭 이동한 점이 되는 거, 그걸 A 다시라고 적자.
네.
됐지? 그러면 여기를 A, B로 설정할 수 있겠지, 이렇게. 됐어, 여기까지?
네.
자, 그림 이렇게 나오면 어떤 성질이 있는 것 같아? A랑 어, A 다시의 중점이 P가 나와야 되는 거지? 맞지? 자, 그러면 얘랑 얘의 중점의 좌표를 구하면 되겠네? 이분의
A 플러스
A 플러스 이, 그게 마이너스 이가 나와야 될 거고, 이분의 B 마이너스 삼, 그게 일이 나오면 되겠지?
네.
그러면 A는 마이너스 육 나올 거고 B는 오 나오겠지.
네.
음, 그래서 A 다시의 좌표는 마이너스 육, 오가 된다. 이렇게 구하면 끝.
네.
요건 쉽지? 됐지? 자, 요거는 쉽고, 자, 두 번째 한번 가보자. 자, 두 번째. 자, 원이 존재하는데 지금, 자, 어떤 원이 이렇게 있을 거야. 이렇게 원이 있고, 됐지? 자, 그런데 원에서 우리가 삼 콤마 사에다가 이 원을 대칭 이동시키자라는 거고, 그 원의 방정식을 한번 구해보재.
네.
자, 그럼 일단 판단해봐. 대칭 이동을 해봤자 원의 반지름은 변화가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야 돼. 됐지? 그러면 원의 방정식을 구하고 싶으면 우린 뭐만 구하면 끝이야? 중심만 구하면 끝이잖아. 반지름은, 그러니까 반지름과 중심을 구해야 되는데, 그치?
네.
근데 여기가 원이 주어져 있으니까 이 원의 반지름을 구하면 대칭 이동을 시킨 얘도 반지름은 동일하겠다라는 관점으로 가면 되는 거니까.
네.
됐지? 그러면 중심만 구하면 끝난다. 됐지?
네.
근데 중심은 당연히 이거의 중심을 여기에 대칭 이동 시킨 거가 중심이 되겠지.
네.
판단되니? 뭔 소린지? 자, 그러면 일단 이 원의 중심과 반지름부터 찾아주자.
네.
됐지? 자, 얘는 엑스 마이너스 오의 제곱 더하기 y 제곱이 일 요렇게 생긴 거니까, 그지? 자, 중심의 좌표가 몇 컴마 몇인 거고? 오 컴마 영인 거지, 그지? 그러면 오 컴마 영을 여기에 대칭시킨 어떠한 원이 존재할 건데 그 중심의 좌표를 a, b라고 한번 설정해 보자고. 그러면 여기부터 여기까지의 거리와 여기부터 여기까지의 거리가 어때야 되고 서로 같아야 되고 직선상에 존재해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얘랑 얘의 중점의 좌표가 얘가 나와야 된다.
네.
따라왔지? 자, 그러면 이분의 a 더하기 오는 삼이 나와야 되고 이분의 b 더하기 영이 사가 나와야 된다는 소리잖아?
네.
그러면 a는 일이 나와야 되는 거고, 그지?
네.
b는 팔이 나와야 되겠네?
네.
그러니까 얘는 중심의 좌표가 몇 컴마 몇이 나온다? 일 컴마 팔이 나온다. 이렇게 되겠지.
네.
그러면 중심은 일 컴마 팔일 거고 얘 반지름 일이니까 얘도 반지름은 일이 돼야 되는 거네? 그치? 자, 그래서 최종 답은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와이 마이너스 팔의 제곱이 일이다. 이렇게 나오면 마무리 되겠다.
네.
됐지? 자, 세 문제 해보자. 자, 봐봐. 마찬가지로 뭔가 공식처럼 적혀있지?
네.
외울 필요 없다, 이것도. 자, 외우지 말고 어, 기본적으로 성질 활용해서 구할 줄 알아야 돼. 이게 조금 어려울 수 있어. 자, 잘 따라와봐. 자, p가 일 콤마 사인데 얘를 직선 y는 이 엑스 마이너스 삼에 대칭 이동한 점의 좌표를 구해보자 라고 되어 있어.
네.
됐지? 자, 그러면 그림을 좀 그려볼게. 봐봐, 봐봐. 봐봐. 자, 요 소리야. 요렇게 직선이 있을 거 아니야. 지금 y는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이 있을 거고, 그지?
네.
여기에 p라는 좌표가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 일 콤마 사가 있을 거야. 됐지?
네.
그러면 얘를 대칭 이동시킨 곳의 위치는 어떻게 가야 되냐면, 됐지?
네.
여기에서 수직이 되게 선을 그었을 때 길이가 같아지는 곳.
네.
수직이면서 길이가 같은 곳. 여기가 대칭 이동한 점의 위치가 된다. 됐지?
네.
그리고 여기를 A, B라고 잡아보자. 여기까지 됐니? 자, 그러면 두 가지 조건을 써줘야 돼. 자, 첫 번째, 우리 수직 조건을 써줄 수 있다. 수직 조건. 얘가 기울기가 몇이니까 지금? 이니까 얘는 기울기가 몇이겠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겠다. 됐지? 그래서 기울기를 재주면 a 마이너스 일분의 b 마이너스 사가 되지. 요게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나와야 된다. 따라왔지? 자, 그리고 두 번째, 자, 거리 조건도 써줄 수 있다. 자, 두 개의 거리가 같잖아, 지금?
네.
거리가 같으려면 여기에 좌표를 우린 구할 수 있다라는 거지. 중점의 좌표를 구해주면 되지, 그지? 자, 중점의 좌표가 이분의 a 플러스 일, 이분의 b 플러스 사가 나올 거고 이게 누구 위의 점이어야 돼?
직선.
직선 위의 점이어야 되지. 그러면 저기 직선에다가 넣어주면 이분의 b 플러스 사는 두 배 하면 없어지니까 a 플러스 일 마이너스 삼이 된다. 이렇게 되겠네?
네.
모르는 거 두 개고 식 두 개 나왔으니까 연립 풀면 끝난다.
어,
됐지? 자, 정리 좀 해주자. 요쪽 거 두 배 해줄 거니까 이 비 마이너스 팔은 요쪽 거 마이너스 일 배니까 마이너스 a 더하기 일이다. 그러면 여기선 a 더하기 이 비는 구가 나온다. 됐니?
네.
자, 그 다음에 여기 정리해주면 두 배 해주면 자, b 플러스 사는 이 에이 플러스 이 마이너스 육이다. 이렇게 된다는 소리니까 b는 이 에이 마이너스 팔이다.
네.
이렇게 된다는 소리지.
네.
그러면 여기 b에다가 이 에이 마이너스 팔 넣어주면 되겠네? 그러면 a 더하기 사 에이 마이너스 십육이 구다. 이렇게 나오겠지.
네.
그럼 오 에이가 이십오라는 소리니까 a는 오가 나올 거고. 됐니?
네.
오 집어넣으면 되지. b는 이가 나오네. 그러니까 P 다시의 좌표는 오, 이가 나온다. 이렇게 되면 끝.
음, 네.
됐니? 자, 그러면 두 번째 봐보자. 이번에는 도형을 직선에 평행이동시켰을 때 어떻게 되는지 살펴볼 거야.
네.
관점은 동일해, 알았지? 자, 푸는 과정은 동일하다. 자, 본다. 우리가 y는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이 있는데 얘를 y는 x 더하기 삼에다가 대칭을 시켜보재. 됐지?
네.
그러면 얘를 대칭을 시키면 요렇게 생긴 직선이 나올 거란 말이야. 요렇게 생긴 직선이 나올 거야. 됐지?
네.
요 직선의 방정식을 찾자라는 거잖아. 맞아?
네.
요 직선의 방정식을 찾자는 거야. 그러면 어떻게 해주면 되냐면 요 직선의 방정식 p를 x, y다 라고 한번 생각해보자. 요 직선 위의 점을.
네.
됐지? 그러면 분명히 여기에 어디에 a, b가 있어서 얘를 대칭시킨 게 x, y로 가면 될 거야.
네.
여기까지는 이해했니? 여기까지는 이해했지? 자, 그러면 마찬가지로 얘도 수직이고 거리가 같다라는 조건이 필요하겠네?
네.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는 세 가지 수식을 뽑아낼 수 있어. 자, 첫 번째. a, b는 요 직선 위의 점이 돼야 되나? 따라와. a, b는 요 직선 위의 점이지? 자, 그래서 첫 번째 b는 이 에이 마이너스 일이다 라는 수식을 하나 만들어 줄 수 있어. 자, 두 번째. 얘가 기울기가 일이니까 수직 조건. 얘는 기울기가 몇이 나와야 돼? 마일이 나와야 되지? 맞지? 자, 그래서 a 마이너스 x분의 b 마이너스 y는 마이너스 일이다. 이게 두 번째 조건. 자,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조건. 중점이 요 직선 위에 점이 돼야 되지?
네.
맞지? 자, 근데 요 중점이 몇이 나와야 되냐면 이분의 a 더하기 x, 이분의 b 더하기 y 이렇게 나올 거 아니야. 얘를 넣을 수 있다라는 소리지. 넣어주면 세 번째는 이분의 b 플러스 y는 몇이 되냐? 이분의 a 더하기 x 더하기 삼. 이렇게 된다는 소리네. 자, 그러면 봐봐. 그러면 봐봐. 결론은 뭐냐면 얘를 갖다가 너네가 뭘 해야 되냐면 요 수식 있지, 요 수식.
네.
여기에서 요 b랑 요 a를 소거시켜주면 끝나. 됐니?
네.
목표는 그거라는 거야. 요 b랑 요 a를 내가 소거시키는 게 우리의 목적이다. 됐지? 그러면 a가 몇인지를 알아야 되고 b가 몇인지를 알아야 되지.
네.
그 두 개를 얘를 이용해서 구해주면 되는 거야. 됐어? 자, 그러면 잘 따라와봐. 얘부터 좀 정리를 해두자. b 빼기 y가 마이너스 a 더하기 x라는 소리지, 그지?
네.
자, 그러면 a 더하기 b는 몇이라는 소리야? x 더하기 y라는 소리지.
네.
근데 요 b에다가 지금 누굴 넣어줄 수 있어?
이
이 에이 마이너스 일을 넣어줄 수 있지. 맞지? 자, 그러면 a 더하기 이 에이 마이너스 일이 x 더하기 y다 이렇게 나오겠네? 문제 없니? 자, 그러면 삼 에이가 x 더하기 y 더하기 일 이렇게 나오겠네? 그래서 a는 몇이 될 거냐면 삼분의 x 더하기 y 더하기 일 이렇게 나오겠다.
네.
문제 없고. 자, 그러면 이제 요 a를 어디에다 넣으면 여기다 넣으면 b가 나오는 거지.
네.
맞지? 자, 그럼 b는 몇이 될 거냐면 이, 삼분의 삼분의 이 엑스 더하기 이 와이 더하기 이 빼기 일이다 이렇게 나오겠네? 그래서 여기 a에다가 얘를 넣어주고 b에다가 얘를 넣어주면 끝이야.
네.
됐니? 자, 그러면 한번 해보자. 자, 요거 일단 두 배에서 처리하자. 그럼 b 더하기 y는 a 더하기 x 더하기 육 이렇게 나올 거고 b에다가 얘 넣어주자.
네.
그러면 삼분의 이 엑스 더하기 이 와이 더하기 이 빼기 일 더하기 y는 이렇게 적을 거고 a에다가 쟤를 넣어주면 삼분의 x 더하기 y 더하기 일 더하기 x 더하기 육 이렇게 적을 수 있다는 소리네.
네.
자, 전체 다 삼 곱해서 처리해주면 이 엑스 더하기 이 와이 더하기 이 더하기 빼기 삼 더하기 삼 와이는 x 더하기 y 더하기 일 더하기 삼 엑스 더하기 십팔이다 이렇게 나온다는 소리지.
네.
자, 그래서 마무리해주면 아, 어떻게 되냐. 여기가 이엑스고 x고 삼 엑스니까 이쪽에 이엑스가 남겠네. 그지? 자, 그리고 이와이, 삼와이, 오와이가 넘어가면 마이너스 사와이가 되겠네. 여기까지 계산하면. 그리고 두 개 계산하면 마이너스 일, 넘어가면 플러스 이에 이거 더해주면 플러스 이십이 나오고 는 영 이렇게 나오지. 그래서 이로 나눠주면 x 빼기 y 더하기 십이 영이다. 이렇게 되면서 끝난다. 요거 맞니?
네.
맞지? 자, 봐봐.
어.
답 맞지?
네.
봐봐. 자, 근데 어, 마이너스 이와이.
이와이 마이너스 이와이였는데.
자, 근데 봐봐. 이렇게 푸는 방법이 있어. 일단 첫 번째.
네.
이렇게 푸는 방법이 있어. 자, 그런데 다른 방법도 하나 더 있거든, 여기서는. 자, 요거까지만 하고 마무리하자. 지금 이거 너무 복잡하지?
네.
너무 복잡하지? 자, 요렇게 되는 방법이 있고. 자, 그런데 봐봐. 요거 봐봐, 요거. 자, 요거 봐봐. 요 그림을 한번 분석해 볼 거야, 우리가. 자, 그림을 좀 분석해주면 요런 얘기 해줄 수 있겠니? 봐봐. 얘를 이 직선에 대칭한 게 얘라는 거거든? 자, 그럼 위쪽과 아래쪽에 지금 그림이 어때야 된다는 소리야? 똑같아야 된다는 소리지. 그 얘기는 여기 각도랑 여기 각도가 똑같다는 소리니?
네.
됐지? 여기까지 이해돼? 자, 그러면 여기 두 개의 각도가 똑같다라는 소리는 결론적으로 우리가 무슨 얘기를 해줄 수 있어?
합동?
각의 이등분선을 구하면 된다는 소리야. 얘랑 얘의 이등분선이 얘야 지금 이 소리가 되는 거라고.
네.
됐지? 그러면 각의 이등분선은 우리가 어떤 성질을 가지니까?
그거
어떠한 점에서 여기까지 거리 재고 여기까지 거리 잰 게 서로 같다 이용하면 되지.
다 같다.
어, 그거 이용해서도 일단 풀 수 있다 정도까지만 기억해둘게. 알았지?
네.
어.